준비됐습니까?
준비 안 됐습니다.
자, 읽습니다. 오늘은 유니콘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이걸로 이걸로 이거.
어떤 거? 뭐? 이걸로?
원래 이렇게 해야지.
아니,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해야지.
아니야, 이걸로야. 괜찮아? 우리 모두 처음이야. 이건 형아들이 초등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겪는 그런 생활인가 봐. 왜 그래? 그냥 먹었어? 뭐야 이거?
입학식
입학식 안내.
안내.
초등학교 처음 들어갈 때 입학식 안내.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형아가 내일 학교에 간대. 처음 가는 거야. 유치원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처음 입학하는 거야. 학교는 어떤 곳일까요? 아주 아주 넓고 복잡하다던데. 가볼까? 뭐가 있지? 태연이 이 그림은 처음 보는 것 같아, 그지?
어.
1학년 1반부터 2학년 6반까지 있고 화장실, 화장실. 여긴 교장실.
교장실이 뭐야?
학교에서 첫 번째로 높은 사람. 제일 높은 사람. 여기는 과학실, 여긴 교무실. 여기 선생님인데, 교무실. 급식실은 음식 먹는데. 도서실, 책 읽는데. 화장실 또 있고, 컴퓨터실, 시청각실, 강당. 이렇게 있네. 우리 반에서 내가 제일 작으면 어떡하죠? 너희 형 보러 왔니? 귀여워. 꼭 동생 같네. 도윤아, 우리 친구들만큼 쭉쭉 크자. 키가 작은가 봐, 그지? 글자도 더듬더듬 있고 덧셈도 서툰데 선생님이 질문하면 어떡하죠? 틀리면 많이 혼날까요? 아니지. 이거 뭐야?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어? 아빠도 선생님인가 봐, 그지?
응.
아빠도 학교에 간다. 이거 뭐야?
우리 반 아이들은 어떻게 지낼까요?
우리 반 아이들은 어떨까요? 말썽꾸러기 꼬마 괴물들이라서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으면 어쩌죠? 여러분! 어? 꼬마 괴물. 어? 거꾸로. 메롱. 오, 뿔도 있고, 그지? 날 무서워할까봐 걱정돼요. 내가 생김새와 달리 마음은 여리거든요. 얘들아, 선생님 무서운 사람 아니야. 아이들과 쉽고 재미있게 공부하고 싶은데 내 설명을 지루해하면 어떡하죠?
네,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나는 내일 학교에 가요. 엄마도 선생님인가 봐. 도윤이 등교시키고 출근하려면 엄청 일찍 깨야 하는데 무사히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요즘 교과서는 내가 초등학교에 다닐 때와 많이 다르다던데 내가 모르는 문제를 도윤이가 물어보면 어쩌지요?
우와.
도윤이도 처음에는 친구들이 낯설겠지요. 나도 도윤이처럼 처음 보는 엄마들이 어색한데 친해질 수 있을까요? 이거 본교 입학을 축하합니다. 환영. 환영은 영어로 뭐야? Welcome. 도윤이 아빠. 어? 도윤이. 우잉? 우잉? 계절이 지나고 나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학교에 가요. 학교에는 재미난 곳이 많아요. 그중 어디가 제일 좋대?
그중 도서관.
그치. 도서실이 제일 좋아요. 흥미진진한 책이 정말 많거든요. 이제 어려운 글자도 술술 읽을 수 있어요. 이거 뭐야?
다시 시.
덧셈은 아직도 어렵지만 금방 잘할 거예요. 우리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거든요. 이제 우리 반 아이들은 날 잘 따라요. 수업 시간을 아주 즐거워하지요. 스승의 날에 아이들이 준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날 뻔했어요. 앞으로도 아이들과 신나게 공부할 거예요.
여기 뭐라고 써있어?
어디? 선생님 그동안 저를 가르쳐 주셔서 고마워요. 윤우 올림. 선생님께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김재미 올림. 선생님 사랑해요. 조원석 올림. 선생님 좋아요. 선생님 최고. 선생님 힘내요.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해요. 선생님이 제일 멋져요.
그럼 아빠 엄마는?
응?
그럼 아빠 엄마는?
아빠 엄마는 그냥 선생님한테만 편지 주는 거야. 오늘은 창간 수업 날이에요. 첫 수업 날 부끄러워하며 발표를 망설이던 아이들이 어느새 의젓하게 자신의 생각을 발표해요. 이거 뭐야?
어제는 도윤이 의장관 후원 날이었어요.
딩동댕! 어제는 도윤이의 창간 수업 날이었어요. 씩씩하게 수업받는 모습이 대견했지요. 나도 도윤이만큼 익숙해졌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허둥지둥하지 않고 출근 준비를 하지요. 도윤이와 함께하는 출근길은 하루의 활력소예요. 우리는 내일 학교에 가요. 이제 적응 잘했나봐, 그지? 오늘 학교에서는 어떤 재미난 일이 생길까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초등학교는 이런가 봐, 그지? 유치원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그지?